오늘 제 친구도 여기 오고 싶었는데 이 서리풀 음악회 티켓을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었대요. 그래서 결국엔 그 친구는 못 오고 그 여기 주변에 그래서 오늘 리허설하는데 소리가 들렸나 봐요.
어,
그래서 문자가 왔더라고요. 사실 오늘 오고 싶었는데 리허설 소리 들려서 생각해서 문자했다. 근데 티켓이 진짜 엄청 빠르게 소진이 돼가지고 저 오늘 오신 분들도 엄청 오래 기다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네네.
진짜 오늘 이렇게 음악을 보러 와주는데 호응도 너무 잘해주시고 마스크도 끝까지 이렇게 써주시고 관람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맞습니다.
네. 점점 상황이 점점 좋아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정말 이제 3분기를 지나가면서 이제 2022년도 몇 개월 안 남았잖아요. 그게 너무너무 아쉬운데, 진짜 저희가 이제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잖아요.
네. 아, 벌써 그렇게 시간이 됐네요.
네. 너무 아쉽고 또 우리가 또 올해가 끝났다 해서 인생이 끝난 게 아니라 내년이 또 있듯이 우리가 또 다음 곡이 끝났다고 해서 또 끝난 게 아니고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여기 너무 크게 잘 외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저 뭐 민규 씨가 내년도 얘기를 했는데 내년도에 목표가 생겼습니다.
네. 어떤 목표요?
서초구 주민이 되기로.
아!
아, 여기 좋아요.
정말 이런 좋은 정말 문화와 정말 다양한 좋은 혜택들이 있는 이 서초구에 산다는 게 정말 큰 어떤 혜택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저도 아까 그 얘기하다가 잘못 얘기했잖아요. 아, 진짜 서초구청에 살고 싶다. <laughs> 아까 잘못 얘기했는데, 여기서 저는 그 확정 날짜를 받은 날이 오면 좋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셨죠. 아, 좋습니다.
예. 네.
네, 그런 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마지막 곡, 네, 가짜 마지막 곡이라고 할 수 있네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소개 좀 해드리죠.
아니, 오늘 이렇게 서리풀 음악회가 사랑과 나눔이 가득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는 딱 이 곡을 골라보았는데 오늘 우림 씨가 조용했어요.
네.
<laughs> 마지막 곡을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곡이죠. 포레스텔라만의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해 주시죠.
<laughs> 해주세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서초구민께서 한번 인사 마무리해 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서초구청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핸드폰이 있으신 분들은 불빛을 켜고 같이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인생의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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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시면 안 하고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네.